아, 시치가 있었네 생각해보니까. 아, 근데 씨 개 못하는데 나?
아니, 나도 못해. 이거 뭐 잘하는 게 어딨어, 이거는. 그냥 달리는 거야, 이거.
아씨, 한 수가 없어.
이거 마라톤이야, 그냥.
왜 좀탈이 더 마라톤이지 뭐야.
아니, 그니까 이거는 좀 유난히 마라톤이다, 이거지. 주파 고정?
야, 바로 부셔, 바로 부셔.
주파 고정? 달려.
이거 그냥 달려도 인간이 이기지 않나?
아닐걸?
오케이.
<laughs> 한 명 잡혀갔다.
<laughs> 술탄. 던져.
내가 할게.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한 명이 뒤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안 봐도 돼.
아니, 위에 그래프를 봐.
그렇네.
여기서 좀 마크할게.
안 하는 추천.
야, 히치하이킹 너무 오랜만이다.
야, 조졌다.
어?
빨리 와.
라경스.
봐봐.
가자, 얘들아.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야, 큰일 났다. 이거 안 열리는데 이거. 됐다. 나이스. 물 채워줘, 물 채워줘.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먼저 올라가, 먼저 올라가, 먼저 올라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이고, 포도리. 포도리. 포도리!
아, 에바야.
달려봐, 달려봐.
이거 은근 밸런스 맞네. 내 왼쪽, 내 왼쪽. 오, 충다, 충다! <laughs> 컷!
<laughs> 그래, 이래야 재밌지.
아니, 뭐해, 포도라.
아이, 보느라.
왜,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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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아, 내가 밑에 스크롤.
이거 뭐야? 주파, 그 뭐야? 고정이야?
지표 고정이지.
스카웃, 아니면 제따?
어.
오케이. 재밌네. 이래야 좀 재밌네.
HINT 완전 잘 맞는데, 밸런스? 피치가?
그니까, 다른 사람 더 모아서 하자.
아!
<laughs> 잡혀갔다.
모아서 하려 해도 사람이 없어.
아니, 수근이 데려와. 수근이 데려오고.
집에 안 오잖아, 지금.
아니, 그니까 다음에. 근데 여기까지는 그러니까 뒤 안 돌아봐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점프가 안 돼. 지랄. 아, 씨. 먼저 가, 먼저 가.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 안 막아도 될 것 같아 여기. 여기 미용실인데 뭐하러 막아.
그런가?
어, 뭐하러 막아. 빨간색, 파란색, 빨간 붙였잖아 저거.
빨리 달려, 빨리 달려, 빨리 달려.
기차까지 막을 필요가 없는데?
근데 은근 존나 빨리 와, 이거. 좀비가.
맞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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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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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이제 진짜 막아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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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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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아무튼 달린다.
아, 나 달린다.
어.
막아, 알아서 막아.
야, 병근아, 빨리 와. 빨리 와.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에이, good. 달려, 달려. 막으면서 달려봐.
어.
아!
<laughs>
마세이 시켰는데 맞아?
야, 이 새끼 왔다. 좀비 왔다, 좀비 왔다.
누군가의 비명소리와 함께 사라졌는데?
좀비. 그 뭐야, 신호등에 맞아 뒤졌어. <laughs> 신호등.
아, 좀만 기다려줘. 어, 눌러봐.
어?
눌렀다?
어, 뒤에! 어머 좀 해줘!
안 들어와줘.
그니까. 와.
와.
까비.
야, 괜찮다.
와, 아니.
이거 괜찮다. 이거 진짜 괜찮다.
괜찮다.
근데 이게 뒤를 돌아보면서 달릴 때 이 타이밍을 모르겠어.
어떻게 저렇게 빨리 지나가지?
아!
아, 이겼다. 꽁승, 꽁승.
뭐라고?
꽁승, 꽁승.
<laughs> 뭐라고?
좀 부숴봐, 이 새끼들아.
안 부서도 돼. 누가 저런 부서도가 가오 떨어지게. 아, 느낌 없어.
야, 근데 너무 멀다.
아니, 가오가
어?
아야.
오.
야, 저거 왼쪽 오른쪽 둘 다 잘 눌러야 돼. 내가 왼쪽 누를게. 저 위에 있는 거 눌러라 꼭.
나 오른쪽. 나 오른쪽. 나 오른쪽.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씨.
응, 못 왔다.
나 달린다.
달려, 달려.
나 달림. 아, 내가 막을게.
아, 달려, 달려, 달려 될 것 같은데?
너 왼쪽.
나이스. 바로, 바로. 왔다, 왔다.
아!
이제 준비.
<laughs>
아!
아? 앞만 보고 달려.
이제 준비, 이제 준비, 이제 준비.
아, 뭐야, 이거 내려야 돼.
나 갈게.
아, 죽었다.
와, 까비.
와, 탈출했어, 뭐야?
야, 뭐야, 왔네?
어떻게 왔어, 병호?
이머리.
라경이? 어떻게 왔어?
그 끝에 열차에 타면은 탈출돼.
아니, 근데 아까 <laughs> 라경이 포돌인가? 누가 그 사스 그 캐릭터 낀 애가 그 뭐지? 신호등에 밀려서 뒤졌어.
<laughs> 호돌이.
<laughs> 밀려가더라고. 아.
가보자.
야, 포들아.
보자자.
포들아.
어?
너 근데 <laughs> 보고 있는데 4번이나 뒤졌냐?
나?
어.
그 지하철, 지하철, 지하철.
아.
아!
나 이거 끈다.
안 돼.
꺼야 돼.
안 돼.
꺼야 돼.
아이.
와, 근데 이거 너무 멀다.
별로 안 먼데?
많이 먼데?
우리가 잘하는 게 아닌가.
아니, 내 때문에 안 넘어가지, 이거. 뭐야.
내 왼쪽 갈게.
오른쪽.
그래서 안 눌려, 제대로.
그, E 누르라는 곳에 그걸 눌러. 빨간색 누르지 말고. 아!
예, 달립니다.
아, 달림.
오, 오, 야, 온 거 같은데?
오!
얘들아, 온 거 같아?
왔다, 왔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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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안 돼!
뒤에 있다.
뭐해, 니들? 아니, 둘 다 뒤졌어.
아, 멀다. 졌다, 이거.
아, 졌다.
아! 형광탄. 안 보여. 앞이. 아, 까비.
아, 니네 왜 이렇게 많이 죽냐?
그게 아니라 이게,
아, 얘 어려운데?
그러니까 살짝 어렵네. 오랜만에 하니까. 살짝 어려운데?
타이밍이 어려워.
달려. 좋아.
아, 항상 빨리 가면 1등, 에, 뭐야, 좀비 되더라.
<laughs> 그건 아니야.
응, 그건 아니야. 너 1등 아니었어.
아니야, 라경 1등이었어, 방금.
맞죠?
아, 뭐야. 나 왜 자꾸 벙커버스터 들려있냐? 내가 1등이야. 내가 1등이야. 내가 1등 했어. 잘했지? 칭찬해줘.
뭐야, 포돌이 나갔는데?
뭐야, 왜 나왔어?
하다.
어?
피곤해.
어?
피곤하다고?
어,
야, 그러면은 적어도 이건 이기고 해줘야지. 이기고 가야지.
너무 졸려. 바이.
야, 빨리 와, 그냥.
아니, 이거 어떻게
어?
올라가야 되냐, 이거?
왼쪽 눌러, 왼쪽. 아, 오른쪽.
어.
아, 피곤해.
달려.
내가,
형이 먼저 가.
내가 막을게.
오케이.
잠깐, 나 총알 없다. 좆됐다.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야야야! 걔 못 넘어왔어, 못 넘어왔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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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장전해, 장전해, 장전해. 오케이, 오케이.
가, 가.
뛰어. 먼저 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내가 잡을게.
뒤로 오면서.
어.
고고고.
오케이. 오, 오, 빨리 와. Go go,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아, 이거 무조건 한 명은 탈출돼. 아!
나이스.
씨발,
준이야, 같이 가, 이거. 제발.
살려주세요 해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준이 형 잘생겼어요 해봐.
준이 형 잘생겼어요. 존나 잘생겼어요.
<laughs> 새끼 자존심도 없노.
자존심이 없어.
오케이.
내가 뒤지게 생겼는데, 지금. 그래, go go go.
아, 이 정도면 올 수 있겠다.
오케이.
아, 좀비를 못 이기냐? 야, 왜 계속 죽어?
<laughs> 와, 이거 진짜 어려웠다. 그지?
우리면 힘드네.
아, 그니까 둘이면 진짜 힘드네. 이거 포드가 나가서 그래.
내가 좀비를 잘해서 그래.
그건 좀.
과연 누굴까요? 과연 누굴까요? 아이고.
아!
어. <laughs> 아!
아! 부시라 했지?
아, 왜 나한테 그래?
아씨.
아, 술탄 들어. 나 지금 그 벙커버스터야. 오, 좆된 것 같은데, 형?
나만 좀비야.
나 조빙 두 번 했어, 놔두고. 아, 그거 왜 부셔? 아, 진짜. 하지 말라 그랬지.
왜, 꿀잼. 좀비 왔다, 좀비 왔다, 좀비 왔다.
먼저 가.
아, 여기서 막은 거 아니야.
아, 이거 오잖아, 지금.
근데 뭐 먼저 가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같이 달려야 돼.
아, 진짜 저거 방법 없나? 여기 넘어갈 수 있는 방법.
야, 눌러, 빨리 눌러. 내가 오른쪽 누른다.
어?
내가 오른쪽, 너가 왼쪽.
어. 내가 탱크. 뒷바지 미리 장전해놔.
어? 아니, 뭐야, 씨발.
나이스, 죽었어. 그냥 달려, 그냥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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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와, 야, 이거 몰라, 몰라, 몰라.
달려, 달려, 달려.
되나?
그냥 달리라니까 뭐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야, 뒤에 봐, 뒤에 봐.
어, 뒤 보면서 가고 있어.
그럼 나.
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어.
제발, 라경아.
아, 형, 아.
아, 맞다. 깜빡했다.
아, 진짜, 형.
<laughs> 미안. 올 수 있어, 올 수 있어. 야, 여기 다음 열차까지만 타면 돼. 오, 됐다.
어.
나이스.
어. 어.
개 같은 게임.
와, 숨 못 쉬었다.
아, 배고프다. 프링클 먹을까?
지금? 아.
나이스. 가보자. 응? 아, 걸렸다. 안 되네, 여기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뭐야.
Let's go.
아, 까비. 저 타고 나가.
어, 빨라, 빨라.
아, 걸렸어. 아. 내 왼쪽 누를게, 탱크.
아,
왼쪽 누를게. 눌렀어. 내가 누를게, 내가 누를게.
Let's get in.
눌렀어. 내가 달릴게.
현애, 우리 말로 할까?
어? 뭐라고?
우리 말로 할까?
말로 할까?
말로 할까, 우리?
<laughs> 참 맛있게 생겼구만.
<laughs> 말로 할까?
<laughs> 잘 가시고. 어, 뭐야?
아, 야, 너도 죽으면 어떡하냐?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냥 밀려나는 건 줄 알았지, 나는.
아니, 너 말고, 쟤 라경이는 왜 죽냐?
밀려나, 그럼. 나는, 너 죽었어?
어.
언제 죽었대?
아, 살려줘.
아, 탈출할 수 있어.
앞만 보고 달린다.
<laughs> 아, 재밌구만. 먼저 내가 도착을 하면 아무래도, 어?
<laughs> 아무런 직다. 아무런 직다는 아니지롱.
아, 재밌었다.
아니, 언제 왔어?
아니, 너가 죽은 게 컸어.
아, 재밌다.
아, 탈출 한 번밖에 못했네.
아, 재밌었다.
재밌었어?
아, 충분히 왜 안 왔대?
아,
재밌었어?
아, 뭐야, 왜 강퇴?
어, 나가네, 그냥. 강퇴 안 하는데.
나 강퇴했어. 슬슬 끈다, 이제. 아, 재밌었어.
수고했어.
내일 언제 들어와?